샷!
어?
메디컬 팀은 이동하여 선수 대응 부탁드리겠습니다.
부러졌다. 어떡해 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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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여덟 번째 팀.
가자. 가세요.
두 눈에 일렁이는 집도와 금을 구하라. 그것이 진정한 의미의 명예다. 골드바. 오직 그것을 위해 내달리는 황금 도둑들입니다.
자,
최근 전 진짜 말왕님과 양도끼 선수도 이름이 니값 하거든요. 사실 도끼 하면 또 도끼 던지는 거거든요. 어떻게 보면.
그 정도 아니야. 야, 도끼 그 정도 아니야.
뭐래, 내가 유일하게 메달도 땄었는데.
시작한대, 시작한대.
가자 가자.
가자. 황금 쌀먹단 양도끼 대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나 뭐야?
가자!
뭐야, 나 이거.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자, 예다 선수 달립니다. 도움 닫기. 아, 근데 너무 급했어요.
예다 56.97m.
할 수 있어. 오케이, 좋아, 할 수 있어.
포효하고 있고 긴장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연습 기준 마지막 기록 굉장히 높습니다. 200m 넘었어요.
그렇죠. 솔직히 제 마음속에 굉장히 조금 기대되는 선수 중에 한 명입니다. 자, 오, 네, 자세가 좀 신기해요.
심상치 않아요.
자세 신기합니다. 몸을 폈어요. 샷!
양도끼 6.24m.
아, 날라갔어. 세상에 저. 어이구. 부러졌다. 어떡해 나. 헤드가 완전 망가졌는데요?
선수 대응 부탁드리겠습니다.
도끼야.
아, 잠시만요. 제가 소리를 못 들어서 잠시만요.
던질 수 있는 상태야? 지금 상태가?
아, 네네네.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오케이. Delay 안 됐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들어오고 이제 우리 차례.
네네. 네.
바로 들어오나요?
오셨어요?
황금 쌀먹단의 양도끼 선수가 살아 돌아왔습니다. 여러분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부서지지 않았어요. 양도끼 포기하지 않습니다.
와, 저 헤드가 머리끝까지 내려간. 오케이.
무리하지 말고 대신에 안 다치게 헤드 잘 잡고 해 차라리.
자, 양도끼 첫 던지기 2차 시기.
다치지 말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양도끼는 달라요. 두 번째 양도끼 달라요. 오, 좋아요. 아, 조냐 있었어요.
아, 이거 던질 때 자꾸 터지는데.
조냐.
여기서 조냐.
아, 꺼졌다.
도끼야 계속 꺼져?
아니, 이거 할 때 그러니까 헤드가 지금 움직이면 튕겨가지고 약간 그러고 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약간 좀
그러면은 천천히 걸어가가지고 던지는 것만 해볼까? 살짝? 그냥 던지는 거 도전만? 걸어가서 너무 뛰면은 튕기니까. 마지막 거 한번 잘 던져보자.
황금 쌀먹다 제발 양도끼님 이번에는 억까가 없기를 제발.
부상이 있지만 머리를 붙잡고.
잡고 뛰고 있어요. 머리를 잡고 뛰고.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20점.
제일 잘했어. 여태까지 중에 제일 잘했어. 오케이 좋아, 고생했어 고생했어. 괜찮아 괜찮아.
말복.
아, 양도끼 선수 제가 너무 아쉬워요.
그러니까요. 얼마나 열심히 연습했겠어요.
왜냐면 선수 본인은 얼마나 더 억울할까요 진짜.
잘했어 잘했어, 고생했어.
죄송합니다.
눅눅해지지 마. 눅눅해질 필요 없어.
네.
양궁 가서 한번 준비해보자 그러면은.
도끼야 고생했어.
고장났어.
고장났어.
우와.
너무 속상하겠다 정말.
아, 미안해.
아니야, 넌 최선을 다했어.
아, 이것도 어떻게 고치니? 아유.
자, 다 막성코드의 뽀린걸 그리고 황금 쌀먹단의 양도끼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양도끼 선수
이번에 양궁에서 다른 모습이 또.
창 던지기에서 부상 이슈가 있었지만 양궁에서 오! 6! 아, 나쁘지 않습니다.
양도끼 사격 준비.
쐈습니다. 와!
몇 점이죠?
8.8!
와!
나이스! 나이스! 좋아, 잘했어 잘했어.
선수 교체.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잘했다.
고생했다.
기계 이슈인데도 잘했어.
마음고생했을 텐데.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강단비 사격 준비.
황금 쌀먹단 마지막 발. 와!
나이스!
와, 9점! 와, 미쳤다.
에이.
아, 무잡이에요. 와, 이거 10점! 들이 누웠어요, 조재현 선수. 예!
결승전에 올라갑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도끼 선수 할 수 있어요. 오늘 많은 수많은 억까가 있었지만 이겨낼 수 있습니다. 아, 근데 또 우리 양도끼 선수가 2의 저주라는 밈이 있어서.
하지만 그걸 또 극복해내는 게 인생 아니겠습니까? 저는 양도끼 선수가 오늘은 1의 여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쵸. 금도끼가 되기를.
와, 나쁘지 않아요.
괜찮아요.
나이스! 세븐 좋아.
와, 8 같습니다.
좋아 좋아, 잘했어.
이야, 깡다비 선수 9점. 9889로 네, 양궁을 마무리합니다. 와.
이야!
언니 너무 고생했어. 오, 다행이다.
너 이제 은도끼 아니야, 금도끼야 너.
우셔도 돼요. 이런 날 오지.
너무 잘했어요, 도끼님. 마음고생 많았을 것 같아요, 창 던지기 때부터. 아이고, 아이고. 잘했어요. 끝까지 포기 안 했어.
선수 여러분께 안내드립니다. 선수 여러분께 안내드립니다. Podium 옆으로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길고 길었던 이 양궁의 금메달을 쟁취해낸 바로 그 이름은 황금 쌀먹단의 깡남비 양도끼 구수료 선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메달 수여가 증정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한 분씩 얘기를 안 들어볼 수가 없어요. 첫 번째 우리 구수료님부터 말씀 부탁드립니다.
우선은 열심히 응원해준 팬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 진짜 다크호스 미쳤습니다. 든든한 담비님 말씀 부탁드립니다.
일단은 죄송해요.
좋습니다. 이어서 마지막으로 정말 다사다난했던 양도끼 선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아, 친구들이 옆에서 너무 울어서 저 눈물이 쏙 들어갔는데요. <laughs> 아, 너무 감사합니다. 저 앞에 경기에서 너무 <laughs> 저조한 성적을 <laughs> 보여드려서 감독님한테 정말 저희 팀원분들한테 할 말이 없었는데 저 드디어 <laughs> 금메달 땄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황금 쌀먹단 우리. 자, 이제 우리 금메달 팀의 GPT 감독님의 또 소감 안 들어볼 수 없겠죠. GPT님 짧게 우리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맞네요.
네, 이게 황금 쌀먹단이 앞으로 우승을 향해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1등팀 노래 틀어주세요.
갑시다!
와.
황금 쌀먹단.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우와. 아, 깼다, 떴다. 호이, 호, 호이. <laughs> 아니, 소감 말하려고 하는데 뒤에서 자꾸 금도끼 채팅이 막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가지고.
담비야, 일로 와볼래?
담비가 가운데 있어야 되는데.
하나, 둘, 셋.